제가 생각했던 시점보다 좀 떨어져, 떨어져서 백을 더 추매하기로 했습니다. 어, 입금해서 제가 추매하는 거라서 막 크게 구월 또 말에 익절하면 그때 입금하고 함께 다시, 어, 인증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을 추매했거든요. 백을 추매했는데, 자, 일단 많이 떨어진 것들을 조금 조금씩 분할 쪽으로 살 겁니다. 일단 제가 주력적으로 생각하는 이오스가 삼천오백 정도에 떨어졌어요. 이오스는 제가, 어, 추매해도 굉장히 기쁜 코인이라 생각을 하고 추매하고 있습니다. 이오스 추매했고요. 아, 트웰브 십사 생각보다 안 오르네요. 어, 어저께 오 원대까지로 좀 떨어졌는데 지금 또 올라가는 그림이라서 음, 이렇게 추매한다는 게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추매한다는 게 평단가도 낮추고요. 음, 그런 마음이고요. 아, 스텔라 투매, 스텔라 루멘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. 이런 것들 좀 추매 많이 해야겠죠. 백 원대까지 떨어졌으니까 한 이십만 원치까지 추매해서 스텔라 루멘 많이 지금 줄였고요. 아, 스펜드 추매하기 싫은데 글쎄요. 일단 스트 이런 것들은요, 사십이 원까지 어, 떨어지는 게 쉽지 않은데 그래도 떨어졌습니다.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좀 더 기다려보고 싶고요. 기다려보고 싶고, 그 다음에 퀀텀 십구, 십구죠. 요걸 좀 많이 추매하려고 제가 이렇게 십구, 십구, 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, 자, 추매하니까 십칠로 떨어졌습니다. 퀀텀이 참 매력적인 가격이라 생각합니다. 삼천육백 원대면 정말 매력적인 가격이라 생각하고요. 음, 추매 이렇게 됐습니다. 추매했더니 이제 사십팔만 원 정도 남았네요. 조금만 더 추매하고 현금화 시켰다가 조금 더 떨어지면 추가로 추매할까 합니다. 그렇게 하고 싶고요. 스펜드 코인은 십만까지 한번 채워볼게요. 여기 지금 많이 떨어졌거든요. 밑에 세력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계속 받고 있습니다. 위에는 지금 안 보이고요. 한번 펌핑 가지, 가지 않겠나 생각하는 게 또 제 생각입니다. 한 번은 갈 거라고 제가 믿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, 한 오백 정도가 돼야 제가 본전이거든요. 오백 정도가 돼야 추매한 거에서 본전이 나오는 거고, 추가로 이제 익절했으니까 사고 싶은 게 트론 사고 싶은데 이게 지금 올라갔어요. 이게 이러기 때문에 제가 지금 못 사는 거예요. 이거 쳐다볼 수밖에 없습니다. 한 뭐 이십오 원, 이십육 원대면 좀 샀을 낀데 안 살랍니다. 이거 제외시킬 거고요. 그 다음에 살다 보니까 어, 어떤 것들이 좀 있나 한번 훑, 훑어봅시다.
이그니스 괜찮죠? 이십팔 원대면은 매력적인 가격입니다. 음, 떨어지는 상태인데 이그니스는 제가 계속 모으고 싶은 코인 중에 하나예요. 익절 많이 봤었는데 이그니스 제가 준비했고요. 시아코인은 좀 불안합니다. 불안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살만한 게 있나? 아인슈타인 인유 이것도 조금 매력적이죠. 이것도 생각보다 안 오릅니다. 음, 이것도 생각보다 잘 안 오릅니다. 이렇게 살려고 합니다. 추매할 때 너무 고민 고민하면 안 됩니다. 적절하게 보고 바로바로 이렇게 해야지. 너무 코인의 생각을 깊게 해버리면 안 돼요. 사놓고 기다려다 기다리다 보면 올라갈 거고요. 이더리움 같은 경우 내가 많이 안 샀기 때문에 만원씩만 사놓고 나면 확 떨어지거든요. 시린 토큰도 이거는 계속 사놓으면 좋죠. 이거는 시린 토큰 같은 경우는 그런 마음입니다. 자, 일단 여기까지 제가 어, 추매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